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으로 열두 제자를 부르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열두 사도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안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불러서 사명을 맡기십니다. 오늘 이 열두 제자를 부르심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예수께서는 열두 제자를 하나님 나라 전파를 위해 부르셨습니다. 그것은 그들을 부르셔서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는 것입니다. 열두 사도는 이러한 일을 감당했습니다. 열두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다니며 전도여행을 하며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열두 사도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 필요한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보며 그가 행하시는 기적과 이적과 표적을 보므로 세상에 오시는 메시아이심을 본 것입니다. 또한 자신들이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름으로 사람을 낚는 어부의 사명을 감당한 것입니다. 그들은 베드로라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었습니다. 또한 나머지 사도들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임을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방 땅에 복음을 전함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 승천을 전한 자들이 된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열두 제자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그것은 이들을 통하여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될 것을 믿음으로 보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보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하게 하심으로 그들을 통한 복음 전파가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것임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오 절에서 팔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한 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예수께서는 먼저 자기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들을 통한 구원의 역사를 일으켜 이방 땅에 복음이 들어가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듣지 않았기에 결국은 복음은 이방 땅으로 먼저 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주를 위해 자신들의 생명까지도 바친 자들이었습니다. 가룟 유다 외에는 모두가 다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열두 제자를 통한 구원의 역사는 수많은 나라와 족속과 미전도 종족까지 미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일을 위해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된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자들은 그의 나라를 위해 온전히 헌신함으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 하나님 나라를 전파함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